클리 어 뭐야? 클리어가 아니라고? 왜요? 아 잠시만. 아버지는 어디 간 거야? 안녕 겐하. 오늘은 The Cabin Factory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빈 팩토리 코퍼레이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캐빈 팩토리는 영화 및 테마파크 산업용으로 최고의 초현실적 공포의 오두막을 제작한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What?
오늘부로 당사의 오두막 검사관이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진짜예요?
최근 일부 오두막에 귀신이 들려있다는 허위 주장으로 법적 분쟁이 발생함에 따라 이용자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모든 오두막을 의무적으로 점검하게 되었습니다.
와우, 리얼리?
제기된 주장은 전혀 사실이 아니며 당사의 잘못으로 판명된 심각한 이상 사례는 단 한 건도 없었다는 점을 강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주 철저하고 전문적으로 오두막 검사를 수행하시리라 믿습니다. 캐빈 팩토리 코퍼레이션 가족 일동이 응원합니다. 오두막 검사관이 된 첫날을 멋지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 엘리베이터에 탑승함으로써 귀하는 사전 통지 없이 갱신될 수 있는 계약의 모든 약관에 동의하는 것입니다.
오케이. 아니, 난 동의를 하지 않았는데 가면 안 될까요? 하자. 하면 되는 거잖아. 그쵸? 오두막 전체를 검사하세요. 귀신 들린 징후가 보이면 즉시 돌아가서 Danger 버튼을 누르세요. 안전하면 클리어를 누르세요. 어, 알투가 달리. 조금이라도 움직임이 포착되면 귀신 들린 겁니다. 움직임이 없으면 귀신 들리지 않은 것입니다. 오케이, 가볼게요. 이게 첫 번째인 거죠? 씨발, 조명은 좀 켜두라고. <laughs> 조명은 좀 키라고. 귀신 들린 줄 알았네. 아니, 이런 모형이 있어도 되는 거예요? 일단은 한번 보자고. 컵 두 개 이런 거 볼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컵 두 개 이런 거 볼 필요 없어 보이고, 곰인형, 난로, 라디오, 의자, 마스코트 인형, 빵, 사과, 키친도 봐야 돼? 와, 빨 솥됐다. 볼 거 많다. 티비. 오케이, 좋아요. 이게 기본인 거죠? 이게 기본. 클리어.
괜찮아 보이는걸? 괜찮아 보이는데? 문제가 없어 보이는걸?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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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없는 괜찮은 산장인걸? 클리... 어 뭐야? 클리어가 아니라고? 왜요?
산속 외딴 오두막에서 일가족이 산채로 불타버린 잔혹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뭐?
일요일 저녁 두 구의 시신이 소각된 채 발견된 것은 엄청난 연기를 목격한 세 등산객이 일일구에 신고한 이후였습니다. 몇 분 후 구급대원들이 도착했을 때에도 불길은 여전히 타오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취재원에 따르면 이 오두막에는 어머니, 아버지, 자녀 둘의 일가족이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현장에서 발견된 두 시신에서 부모의 신원을 확인했습니다. 두 자녀인 십 세 소녀와 육 세 남동생은 아직 주변 지역에서 발견돼 여기에 대한 수사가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아니 뭐야? 아니 씨부레.
타버린 잔혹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화재 났었던 그런 오두막을 재현을 한 거야?
일요일 저녁 두 구의 시신이 소각된 채 발견된 것은 엄청난 연기를 목격한 세 등산객이 일일구에 신고한 이후였습니다.
그것 때문에 귀신 들린 거고? 야, 씨부레 뭐 하는 거야? 개 같은 거. 어? 어 잠시만. 개! 개 같은 거. 저건 또 뭐야? 아무튼 이게 디폴트라는 거잖아? 저거 모르고 지나갈 뻔했네. 클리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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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여기 뭔가 없어. 아! 지하실? 아니 이게 이게 무슨 들어가? 와! 아니 씨부레. 어! 살려줘!
살려줘!
밖에 뭐가 있다고 그래?
살려줘! 개 같은 거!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달라졌어!
그래도 떠나고 싶니? 그랬다? 마음대로 하렴.
살려줘!
하지만 네 동생은 여기 있을 거란다.
아니 어떻게 하라고!
누나가 가버렸다는 걸 알면 슬퍼하겠지. 넌 동생을 버리는 거니까. 가버려. 네 불쌍한 엄마를 버리고 가라고.
아, 왜 그러세요? 아! 신발이 원래 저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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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원래 원래 원숭이가 있었다고? 거짓말하지 마. 원숭이 원래 없었어. 아닌데? 원숭이 원래 없었는데? 아니, 전체를 검사하세요. 귀신 들린 징후가 보이면 즉시 돌아가서 팔 번 출구처럼 이변 같은 거, 그러니까 원래 없었던 걸 발견하는 게 아니라 움직이는 걸 보면 그거를 클리어라고 해야 되는 거야? 아, 움직임을 보면 danger라고 해야 되는 거야? 그런가? 모르겠다. 아! 뭐야! 그림 밖으로 나오는 게 어딨어요? 그림 안에만 계시라고! 없어졌잖아. 없잖아. 이제 없잖아. 저 사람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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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왜 보는 거죠? 제가 무슨 잘못을 했죠? 저를 보는 게 아닌 건가요? 안 보는 건가요 혹시? 혹시 제가 두렵나요? 제가 두려운 건 아니죠? 뭐 하려 하지 마세요. 제 뒤에서 개 같은 짓거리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저 그냥 올라갈 거예요. 아니 씨 뭐야. 뭐야. 천막도 벗겼네? 움직이진 않는 것 같아. 정상인 거겠지 그러면? 그럼 이건 정상인 거야? 그렇구나. 그런 느낌으로 진행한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변이 아니야. 이상현상이 아니야. 움직이냐 안 움직이냐야. 이변이 없어 보이는걸? 이거는 그냥 정상인 것 같은데? 에? 뭐가 움직였어? 야 저건 뭐 하자는 거야? 밖에 뭔데 저거? 밖에서 왜 지켜보는 건데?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진 않아. 괜찮은 것 같은데? 의외로 괜찮은 거 아님? 진짜 의외로 괜찮은 거 아님? 어, 진짜 의외로 괜찮으셔.
왜 이렇게 정상 같아 보이지? 문제가 없어 보이죠? 어, 문제 없어 보여. 움직이지 않잖아. 아버지는 어디 간 거야? 왜 거기서 나오는 건데? 왜 거기서 나오는 건데? 개 같은 거! 아, 씨부레! 아! 어디로 도망쳐! 도망치라고! 도망쳐! 개 같은 거! 어, 어. Fuck you! 저기서 튀어나오는 거였구나. 그렇구나. 나루도 나루도.